자, 어, 서대구중학교 교과서 사과 본문입니다. 교과서 사과 본문인데요. 아, 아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알찬 교재에는 아마 사십 페이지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십 페이지 그 주변으로 해가지고 앞뒤로 넘겨보시면 거기 본문 Enjoy Reading 부분이 나올 겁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 일단 먼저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대화 문법들 조금씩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동영상은 일단은 본문부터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구십팔 페이지 볼게요. 자, Antonio Gaudi is one of the greatest architects Spain has ever produced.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단 첫 문장이 약간 조금 까다로운데, 자, 안토니오 가우디라고 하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한다? One of the greatest. 이제는 철자가 잘 모르겠어요. 큰일 났어요. 자, greatest architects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끊으면은 자, 위대한 건축가 중에 한 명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지금 보어 역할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단수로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사실 빠져있는 단어가 바로 that인데 이 that은 지금 어, 관계 대명사 that이 됩니다. 그래서 뒤에 다시 이제 주어 동사를 보게 되면 스페인이 지금 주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has ever produced, has ever는 따로 해석하실 필요는 없고요. produced, produced. 자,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스페인이 스페인이 만들어낸, 뭐 생산해낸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만들어낸, 스페인이 만들어낸 위대한 건축가들 중 한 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안토니오 가우디라고 하는 사람이요. 자, 우리 실제 문법에서는 지금 나와 있는 거는 없는데 아마 그 삼과의 문법이 어, 맞다면 아, 삼과 문법도 상관없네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노파심에 하나 기억을 좀 해놔 놓으세요. 이게 one of the 최상급, 그 최상급 표현이기는 한데 여기 중간에 that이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 내용이 어떤 게 주로 들어가냐면 주어가 경험한 이래로, 그러니까 주어가 경험했던 것 중에서 가장 위대한 건축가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스페인이 지금까지 만들어냈었던 그 건축가들 중에 한 명이 바로 안토니오 가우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자, Gaudi is known for his unique and imaginative style 합니다. 자, be known for, is known for 네모칩니다. 자, 뭐뭐로 알려지다 이런 얘기인데 또는 뭐 뭐뭐로 유명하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지만 유명하다 하면 well 한 게 들어가야 되는데 well은 없죠. 자, 그래서 그의 독특하고 그 다음에 뭐 상상력이 있는 스타일로 되게 잘 알려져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The following is the interview. 자, 다음의 것은 인터뷰입니다. 벨라 토레스라고 하는 어, 예술 기자가 어디로 출신해? 바르셀로나 타임즈. 이거는 뭐 저 출판 출판사가 아니고 그죠? 뭐, 뭐 잡지사 이름이겠죠. 여기로부터 출신인 그 예술 분야 기자인 벨라 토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had 가졌던 거예요. 누구와 함께? 미스터 가우디와 함께 가졌던 인터뷰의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뭐가 나오겠어요? 당연히 인터 그 인터뷰 내용들이 이제 전부 다 나오겠죠. 자, let's start by talking about your childhood. 당신의 유년기 시절에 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What were you like? 끊어주세요. What were you like? What were you like? 어땠어요? 이런 얘기예요. 어땠어요? 그러면은 What were you like? 이렇게 물으면 당신의 시절은 어땠냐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시작하는 말은 when 뒤에 나오는데요. 어땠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요거를 두 단어를 한 단어로 바꿔 쓰게 되면 이 what like를 합쳐가지고 뭐로 낼 수 있냐면 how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how were you 하면은 어떻게 지내니 이게 아니고 어떻게 살아왔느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살아오셨어요? When 세모치고 뭐 할 때 you were young. 그래서 당신이 어렸을 때는 어떻게 사셨어요? 라고 얘기하니까 가우디가 이제 얘기합니다. Well, I was often sick. 저는 종종 아팠어요. When 다시 세모치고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Since I could not play outside like other kids. 자, 여기서 since는 뭐뭐 때문에란 뜻인데 다른 표현으로 바꾸게 되면 because라든지 아니면 as라든지 이런 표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중간고사 as도 한번 나왔었죠, 그죠? 자, 뭐 때문에 I could not play outside. 내가 밖에 놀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Like 동그라미 치고 누구처럼, 다른 아이들처럼. 그랬기 때문에 I spent much of time observing nature. 자, spent 동그라미, observing 동그라미. 일단 구조부터 말씀드릴게요. 동사 원형은 spend입니다. 자, spend 다음에 시간이 나오고 동사 ing가 나오게 되면은 뭐뭐 하는데 뭐뭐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 물론 의미가 조금 다른 거는 뭐냐면 뭐뭐 하는데 돈이란 말이 들어가게 되면은 ing 마찬가지고요. 뭐뭐 하는데 돈을 쓰다. 이런 식의 해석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나는요, 나의 시간의 대부분을 네모칩니다. Observing nature. 요거는 빈칸 예상 잡을게요. 자연을 관찰하는데 시간을 보냈어요. 여기서 observing은 뭐뭐 하는 것에 뭐 이런 얘기니까 동명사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 질문 들어가죠. So, That's why nature has had such a great influence on your designs. 이렇게 해서 아, 그게 바로 그런 이유군요. That's why라고 하는 것은 뭐뭇이 뭐뭐한 이유다라고 얘기하는데 요거는요, 요렇게 보시면 돼요. That's why 이렇게 들어가고 뒤에가 이제 주어가 들어가고 동사가 들어갈 건데 얘는 품사가 명사일 거예요. 그래서 해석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뭐뭐가 뭐뭐 하는 이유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가 뭐뭐 하는 이유다. 그래서 자, that's why, 아, 그게 그런 이유군요. 그럼 nature가 지금 여기에서는 명사 주어가 되는 거고요. 됐죠? 자연이 has had such great influence. 그래서 has had는 그냥 가졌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가졌던 이유군요. 뭐를? 위대한 그 영향력을 가졌던 이유군요. 자, 네모 치세요. Such a great influence. 요것도요. 원래 구조가 어떤 거냐면은 such 다음에는 매우 뭐뭐 한 거라 할 때 a, 그 다음에 형용사, 명사 이 어순이 들어가야 됩니다. 요 어순 잘 지켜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러한 영향력을 on 동그라미 치고요. 뭐에? 당신의 디자인에 영향력을 끼친 거군요. 그래서 자연이 그렇게 많은 영향력을 줬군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I guess so 하면서 내 추측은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얘기예요. For example 네모 치시고요. 예를 들면 The lines in my buildings are, 자, 주어 체크합니다. The lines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in my buildings 끊어주세요. 그래서 내 건축물에 있는 그 선들은 are 동사입니다. Not straight but soft and wavy 하죠. Not straight but soft A. 요것도 뭐냐면은 자, not A but B 요런 구조로 들어가는데 해석은 A가 아니라 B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자, 나 그 내 건축물의 대부분의 선들은요, 직선이 아니라 부드럽고 wavy한 것이었다. 직선이 아니라 부드럽고 wavy하다는 얘기는 구불구불했다 이런 얘기죠. 조금 비슷한 표현으로 바꾸게 되면 wavy 대신에 뭐도 가능하냐면 커브 정도, 곡선 이렇게도 보셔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You know, 당신도 아시다시피 lines 괄호 칩니다. We see in nature. 자, 요거 해석할 때 다시 말씀드릴게요. 저기 보면은 lines 이렇게 놔놓고 we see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도 명사, 여기도 명사, 여기도 명사, 아, 여기는 동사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반드시 내가 이렇게 끊으라 그랬고 요렇게 요렇게 하는 라인 이렇게 해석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에서 보는 선들은 are not straight. 그래서 뭐예요? 직선이지 않더라. 당신도 보시다시피 그렇잖아요. 그죠? 뭐 이런 얘기예요.
자, other than nature, 자연 말고도. 자, other than 요거 대신에 쓸 수 있는 말은 하나 적으세요. Except 하는 표현이 있어요. 뭐뭇을 제외하고란 뜻이야. 알겠죠? Other than 대신에 쓸 수 있는 말. 자, 자연 외에도 what has a big influence on you? 당신에 관해서 큰 영향력을 가졌던 것은 그럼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또 질문을 합니다. 방금까지는 뭐예요? 가장 영향력을 가졌던 것 중에 뭐다? 자연이었다. 왜 자연이 영향력을 가졌다? 어, 이 사람이 어렸을 때 어, 아파가지고 뛰어놀, 친구들처럼 뛰어놀 시간이 없어서 나는 그 대부분의 시간들을 자연을 관찰하는 데 보냈기 때문에 자연이 큰 영향력을 가졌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뭐가 영향력을 가졌냐 하니까 my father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 아버지인데요. My father was a blacksmith 합니다. blacksmith란 말은 대장장이 이런 뜻인데 그 옛날에 대장장이 하던 사람 중에 스미스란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었나 봐요. 되게 유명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단어로 바꾸다 보니까 blacksmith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 I always watched him working. 자, 나는요 항상 봤습니다. 그가 일하는 것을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요것도 다시 한번 끊을게요. 자, I always 나는 항, 항상 항상 watched 봤어요. 봤는데 그가 뭐 하시는 것을 봤다? working 일하시는 것을 봤다 이런 얘기죠. 뭐 쓸데없는 문법이겠지만은 얘가 지각동사 들어가고요. 지각동사 들어가고 목적어 명사 들어가고 뒤에가 ing 들어가 있는 거. 그래서 뭐뭐가 뭐뭐 하는 뭐뭐 하는 것을 봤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나는요 그가요 또 나오죠. Making beautiful things 아름다운 것들을 만드는 것을 봤어요. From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부터. 그리고 it was like magic to me 그것은 나에게 마술처럼 보였다. 마술과 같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아름다운 것들을 만들어냈다는 얘기는 아무것도 없는 쓸모없는 것에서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니까 우와, 아빠 신기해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자, I wanted to be a blacksmith like him. 나는 그처럼요 대장장이가 되기를 원했어요. But 세모치고 그러나 he told me that 그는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I could be somebody more important. 나는 좀 더 중요한 누군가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이런 거는 일치 문제 물어봤을 때 뭐예요? 가우디는 아빠처럼 대장장이가 되고 싶었다. 왜? 아빠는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그게 마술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런데 아빠는 뭐라 그래요? 대장장이보다 좀 더 중요한 누군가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자, he told.
He told me. 이 사람이 바로 가우디입니다. 이 사람 누구예요? Father가 되죠. 그 다음에 that 여기 들어가는데 that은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을 되죠. 그래서 그는 나에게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을 말씀하셨다라고 얘기하는데 I could be, 내가 될 수 있다라고. could는 여러분들 뭐 그렇게 뭐 할 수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지 마세요. 그냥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일단 뭐 시제 일치상으로 told하고 could하고 이렇게 짝을 잘 맞춰 놓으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could be somebody, 누군가가 될 수 있다라고. 누군가가 될 수 있다라고. 근데 more important 이렇게 들어가요. 자, 요 부분이 이제 사과 문법에서 나오는 내용이니까 요 어순은 잘 기억을 해주세요. 좀 더 중요한 누군가. 됐습니까? 그렇게 해석이 안 되면은 그냥 좀 더 중요한 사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죠? 왜냐면 somebody가 body 이제 사람을 얘기하는 거니까. 알겠죠? 자, 그랬더니 이제 기자가 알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I see. 자, now let me ask you about Casa Mila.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제 저는요, 캐사밀라에 관해서 이제 물어보려고 합니다. 자, the house is entirely made of natural stone. 가죠. 그 집은 is 뭐뭐이다. 자, 그 다음 entirely 괄호 치세요. 이거는 완전히 이런 얘기인데 뒤에 보시면 made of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래서 얘는 숙어로 어떻게 되는 거냐면 be made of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뭐뭇으로 만들어지다 이런 얘기예요. 음, 노파심에 얘기하는데 예전에는 소, 솔직히 이런 말이 많이 나왔었는데 be made of는 이제 뭐 물리적 변화라고 얘기하고 be made from은 만약에 또 뭐뭐로 만들어진다 하면 화학적 변화라고 얘기하는데 어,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겁니다. 어떤 물건 도구가 이렇게 있는데 이 도구 그대로 해가지고 뭐를 만들어내게 되면 이거는 물리적 변화고요. 어떤 물건이 이렇게 있는데 새로운 형태로 바꿔버리는 거는 화학적 변화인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나무를 가지고 책상을 만들어냈다 이러면 물리적 변화가 맞는 거고 어, 나무를 가지고 종이를 만들어내게 되면 이거는 화학적 변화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 stone and its outside, 그것의 밖은 looks like the flowing waves of the, of the sea 해가지고 바다에 흘러가는 파도처럼 보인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It's, it's the kind of house, 그것은 그 집의 종류이네요. We might see in a fairy tale. 그래서 우리가 어, 동화에서나 볼 동화 속에서 볼지도 모르는 그러한 집의 종류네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여기에서는 일단 중요한 부분이 바로 뭐냐면은 It's the kind of a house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어, 요것도 아까 전에 쌤이 그 위에서 설명했던 목적격 관계대명사 있죠? 그걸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It's the kind of house 이렇게 놔놓고, 자, that 또는 which가 생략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we might see, 우리가 볼지도 모르는 볼지도 모르는 어디에서? In nature. 그래서 아, in a fairy tale, 그 뭐야? 동화 속에서 볼지도 모르는, 요렇게만 한번 끊어볼게요. 동화 속에서 우리가 볼지도 모른대. 뭘 본다는 얘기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뭘 본다 하는 건 바로 하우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같은 단어 두 번 겹치지 않도록 해가지고 관계대명사를 쓴 거니까 이 자리에는 which나 that이 생략돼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which that이 생략되는 경우는 어떻다? 주어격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목적어격 관계대명사. 그런 것들이 많이 언급이 된다라는 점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십시다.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가우디. 딱, do you think so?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은 방금 얘기했던 거는 기자의 생각인데, well, I didn't want to build a typical house. 물론, 음, 저는요, 원하지 않았어요. 전형적인 집을 만들어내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여기서 typical 하는 말을 전형적인이라고 얘기하는데 쉽게 해석하면 일반적인, 흔한 집 이런 얘기예요. 일반적인, 흔한. 그러면 그거의 반대말을 만약에 본문에서 찾으라 하면 뭔가 좀 독특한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반대말이 unique. 얘가 반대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휘 문제에서 서로 반대 관계 이런 거 물어볼 때 이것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But 그러나 maybe 괄호칩니다. 아마도 my design was too different. 내 디자인은요 너무 달랐어요. People didn't like Casa Mila. 자, 사람들은요 캐사밀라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When 세모치고요. 그것이 처음 built, 지어졌을 때. 이번에는 지어졌을 때 하는 이유는 앞에 was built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기자가 또 얘기를 합니다. Now let's talk about. 자, 그러면은 당신의 특별한 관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With the Güell family. 그래서 그웰 가족들과의 특별한 관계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You've built Park Güell. 당신은요, 그웰 공원을 세우셨죠. 그리고 many buildings, 많은 건축물들을 for 별표칩니다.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만들어준다라고 얘기할 때는 반드시 for 전치사 쓰셔야 돼요. 자, 그들에게 하셨죠? 그 다음 네모칩니다. Haven't you? 이렇게 얘기합니다. Haven't you? 요거는 부가의문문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딱 나와 있는데 이 주어 동사가 만약에 have pp 자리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서 부가의문문을 묻게 되면은 당연히 have 다음에 주어 이런 식으로 쓰는 건데 지금 지문대로 그대로 갈게요. 앞에는 지금 you've 줄여갖고 have 피피를 이렇게 썼단 말이야. 그러면 뒤에 나오는 부가의문문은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haven't라는 표현으로 반드시 쓰셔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주어랑 여기 나와 있는 주어는 둘 다 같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you 했고 you로 끝났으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많은 건축물 만들어 주셨죠? Yes. Mister Güell has been very generous to me 합니다. Generous. Generous 매우 관대한. 그러니까 저에게는 매우 관대하셨어요. Thanks to him, thanks to 네모칩니다. Thanks to 뭐뭐 덕분에 이런 얘기인데 요것도 다른 표현 쓰게 되면 하나 적어 놓으세요. 누구누구 때문에 하는 표현입니다. Because of, 그 다음에 owing to, 그 다음에 on account of, 그 다음에 due to 요 정도 대신 쓸 수 있는 표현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것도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덕분에 I was able to build. 자, 저는요 세울 수 있었어요. What I wanted 이렇게 했는데 what 내가 무엇이라고 해석하지 말라 그랬죠. 그냥 것이라고 해석하라 그랬죠. 것은 것인데 무슨 것? I wanted 내가 원했던 것. 뭐 할, 뭐 하기를 원했는 것. I wanted to build 내가 세우기를 원했던 것. 짓기를 원했던 것을 지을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네모치고 별표칩니다. Without worrying about money. 돈에 대한 걱정 없이. 그러면 이 사람은 뭐 한 사람일까요? 이 그웰 family는요. 그러니까 안토니오 가우디가 뭔가를 그 건물을 짓는 데에 뭔가 재정적인 지원을 해줬다는 사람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돈 걱정을 안 시켜줬다 이런 얘기니까. 알겠습니까? 자, 마지막으로요. Let me ask you about La Sagrada Familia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La Sagrada Familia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알찬 교재 밑에 보시면은 거기 건축물 하나 나오죠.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스페인의 유명한 건축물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the church you have been working. 자, the church하고 you 사이도 that이나 which가 생략된 거. 그래서 교회는 교회인데 당신이요 일해왔던 거예요. For more than forty years. 사십 년 이상 동안 당신이 일을 해왔던 그 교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work는 다른 말로 빌딩이겠죠. 사십 년 동안 당신이 지어왔었던 그 건축물, 그 교회인 La Sagrada Familia 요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Why is it taking so long to complete? 네모치고 별표칩니다. 요건 질문을 아마 지- 문장 집어넣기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야 이제 그 다음 내용이 이제 언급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왜 그것이 taking 걸렸나요? So long 오래요. 뭐 하는데? To complete 완성 짓는 데에 왜 그렇게 오래 걸렸나요? 하니까 가우디가 말합니다. One reason for the delay is my poor health, but I'm doing my best 합니다. 자, one reason 한 가지 이유. 그 다음 끊으세요. For the delay 그 지연, 그 미뤄지는 것에 대한 한 가지 이유는 바로 나의 poor health였다. 나의 안 좋은 건강 때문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poor 대신에 쓸 수 있는 말은 당연히 bad가 되겠죠.
그러나 I'm doing my best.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hank you for the interview. 자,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스터 Gaudi. And I hope, 저는 희망해요. Things will go well with Sagrada Familia. 그래서 La Sagrada Familia와 함께 어, 일들이, 여기서 things는 그냥 막연한 일들, 뭐 진행되어 가는 것들, 뭐 이런 겁니다. 그런 것들이 잘 되기를 어, 희망합니다. 그래서 가우디가 말하죠. Thank you and I hope that 세모 치시고요. 저는 희망해요. It will be a place. 그것이 이러한 장소가 될 것이를 희망, 희망합니다. Where 별표 치세요. Everybody can come to find peace. 자, find peace. peace 동그라미 치시고요. 평화를 발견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오는 그러한 장소가 되기를 나는 희망합니다. I also hope. 나는 또한 희망합니다. I will be remembered. 내가 기억되기를 for my buildings in Barcelona. 그래서 바르셀로나에서의 나의 건축물들에 대해서 내가 기억되기를. 아, 바르셀로나에 왔는데 이 건축물 누가 지었어? 어, 안토니오 가우디가 지었어. 아, 대단한 사람이군. 이런 식으로 기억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본문 내용은 그냥 말 그대로 안토니오 가우디에 대한 그 뭐가 되는 거예요? 인터뷰에 대한 내용이겠죠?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본문 내용이 생각보다 완전 안 어렵습니다. 완전 안 어려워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설명 듣고 난 다음에 계속 내용 파악을 하다 보면은 전반적으로 정리들이 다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자, 공손하게 부탁하기 허용 여부 묻기. 그 앞에 앞에 페이지 한번 넘겨가 보세요. 대화 내용의 의사소통 부분. 자, 요 부분도 잠깐만 좀 보면은요. 공손하게 부탁하기에 자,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동사 원형, 요게 대표적인 표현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if라는 표현에 대해서 먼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요 if는요. 앞에 내용이 뭐 궁금하다, 뭐 의심스럽다, 뭐 의심하다로 합시다. 그 다음에 뭐 말해줄래? 뭐 이런 표현이 들어가게 되고 뒤에 if가 들어가게 되면 이 if는 반드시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I was wondering, 저는 궁금했어요. If you could 동사원형, 당신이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저는 궁금해 왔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뭐냐면 부탁하는 거잖아요. 그럼 부탁하는 거니까 부탁에 대한 두 가지는 당연히 예가 있고 아니면 아니오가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예라고 얘기하는 거는 거기 보세요. Sure, no problem, okay, I'd love to 이 표현도 나오지만 하나 더 쓰세요. Why not? 왜 안 되겠어? 당연히 되지. 이런 말도 여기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거절로 얘기할 때는 I'm sorry but I'm very busy now. 나 지금 바빠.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고 I'm afraid I can't 라는 표현도 나오고 하나 더 적으세요. Maybe next time. 다음번에 해줄게. 이렇게 얘기할 때.
Maybe next time 이런 것도 어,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밑에 보시면은 알찬 플러스에 보면 상대방에게 공손하게 부탁하는 표현에 뭐 could you, 뭐 will you, would you 뭐 이런 것들 다 들어가잖아요. 그 다음에 거기 밑줄 그으세요. Do you mind 동명사. 요거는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do you mind ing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이거는 원래 직접적인 해석은 뭐냐면은 너는 뭐뭐 하는 것을 싫어하니? 이런 얘기예요. 이런 거. 그러면은 yes가 들어가게 되면 응, 싫어해 이런 말이고요. no가 들어가게 되면은 아니, 괜찮아. 그래서 해도 돼 이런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뭐 내가 주목할 거냐면은 do you mind, 만약에 do you mind opening the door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금 문이 닫혀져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더운데 누군가가 얘기하잖아요. 선생님, 저 지금 더운데요. Do you mind opening the door? 당, 쌤은 문 여는 거 싫어하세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yes라고 얘기하면 어, 싫으니까 계속 닫아놔 이런 얘기예요. 근데 no가 들어가게 되면 어, 아니, 어, 덥니? 그럼 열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부탁으로 이 질문이 나오게 되면 어, 괜찮아, 그렇게 해라는 표현은 반드시 no와 관련된 얘기가 나와야 돼요. no가 들어가든지 not이 들어가든지. 알겠죠? 이런 것들이 꼭 들어가야 되고 yes면은 아예 거절의 의미예요. 알겠습니까? 어, 그런 정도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허용 여부 묻기에서는 그렇게 해도 괜찮니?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허락을 묻는 표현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뭐 may I라든지 아니면 can I라든지 뭐 이런 것도 물어봐도 되고 그 다음 아까 얘기했던 do you mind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자, 거기 알찬 플러스 제일 밑에 보시면 am I allowed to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거기 해석이 어떻게 돼 있어요? 뭐뭐 하는 게 허락이 됩니까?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허락에 대해서 묻는 거 이런 것도 확인하시면 되겠고 대답도 별표 당연히 쳐주세요. 특히 이제 certainly, go ahead, why not, no problem 이런 것들은 보기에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 가지씩 중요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정도 일단 확인하고요. 문법하고 관계부사는 나중에 수업 시간 들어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